트런들 기다리고 있고.
오, 이거 아무무 레드 묻었어요.
어어어?
어, 여기서 이거 벽 치죠?
레드 묻었어요. 저.
아, 어.
이러면 그냥
어, 전면을 따라가죠. 레드
어, 따라가요,
따라가죠, 따라갈 수 있죠.
묻었거든요.
따라가요. 어이구,
아,
아, 저고리 선수.
아. 자, 밀어줘서 죽을 뻔했습니다.
간신히 살렸습니다. 어, 이거 바드 왔는데
지금 밀어줘서.
자, 근데 바드가 괜히 왔죠?
바드 늦었거든요.
예.
잡아, 어?
저, 저베레보, 근데
와, 와.
애니비아, 아, 애니비아! 아, 여긴
자기 벽을 막았어요.
아니면 차벽, 차벽.
아니거든요. 어, 애니비아 그래도 잡았어요.
와,
야,
어, 어,
먹었어요, 근데.
내 안에 벽.
아무가 못 빠져나가요.
그래도
와, 이거는
아,
알됐어요.
엄청난 낚시였죠. 벽까지 치고요.
그렇죠.
진이들
벽낚시.
애니비아 나왔습니다.
네.
Q 쓰고 맞춥니다.
설계됐어요?
어, 설계.
스턴. 아, 근데 뭐 더 못 들어가죠.
아니, 방금 벽 저건 설계인가요?
어, 엄청난데요.
예.
저런 설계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이런 설계까지 좀 생각할 정도라면요. 어, 정말 이거는 진짜 챌린저 그
예, 거의
와.
이상이죠.
<laughs> 애니비아의 방금 벽은 자르반의 뭐 대격변 수준으로 상대를 가로막았죠.
네. 그렇죠. 저는 약간 좀 내 안에 벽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렇죠.
아,
설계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상대편이 막 주춤주춤 했거든요?
엄청납니다.
예. 거의 내 안에 벽을 치고 나만의 세상을 좀 꿈꾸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아, 그렇죠.
그죠?
아, 여기서 신드라 잘 살려줬는데,
예. 신드라 밀어주고,
예. 근데 여기서 트런들이 먼저 올라온 것도 이상해요.
네. 박재현 선수가 애매한 포지션을 잡았지, 방금은.
예, 바드가 지금 왔어요. 근데, 예, 내 안에 벽.
점멸 그리고 벽. 아,
아, 이걸.
예.
이 벽도 굉장히 애매하게 깔아서 못
그렇죠.
아무무가 근데 꼈어요,
빠져나갔습니다.
예, 껴서 죽었어요.
아무무가.
그 벽에.
그리고 애니비, 예, 애니비아는 패시브가 있죠. 여기서 트런들 벽 한 번 더 돌아오고요. 트런들이 블루까지.
알계산이 기가 막혔죠.
네.
그 아무무는 뭣도 모르고 들어왔다 그냥 죽었어요.
그렇죠. 무무가 설계당했죠.
예, 설계당했습니다. 거기 낚시, 낚시였거든요.
아, 벽 굉장히 잘 사용하네요.
네. 아, 계속해서 지금 아무무는 얻어맞고만 있어요.
아, 기둥 벽이 두 개예요, 아무무.
아, 벽. 오,
아,
아,
하지만,
저마.
아무무가 만약에 저기서 붕대를 맞추고 도망간다고 할지라도 저 레이스, 그 칼날부리한테 맞아서 죽었습니다.
레이스디. 그렇죠. 최송아 선수가 혼자 이즈리얼 bottom 계속 보고 있는데 씨에스가 압도적이에요.
예, 레벨 차이도 그로 인해서 엄청나게 납니다.
어, Q 정확도가 굉장히 뛰어나고요.
예.
자, top에서 일 대일.
어, 일 대일, 일 대일.
헤카림 기절.
미니언, 미니언, 미니언이 같이,
자,
아,
아,
어!
전배기.
야, 강소연. 헤카림에서 솔킬.
이즈리얼이 라인을 계속 솔로로 서서 레벨 차이도 계속 나게 나갑니다.
네, 또 bottom에서 싸움인데요.
어? 어, 이거
바드고.
바드, 바드, 바드.
바드.
자, 밀어내고.
자, 트리스타나 궁 타이밍 좋았어요, 류란 선수.
네. 자, 위에서
어, 그런데 트런들이,
킨드레드.
신드라 도죠. 어, 막 들어갑니까? 어, 들어가서 잡아내요. 와.
이종훈 선수의 플레이가 너무 좋네요.
네.
역갱 대합류.
오우.
멘토와 선수들 간의 또 이제 교류거든요. 네, 자신감 있는 챔프를 가져갑니다.
킨드레드는 웬만해서 무조건 잡아줘야 됩니다.
자, 보죠.
네,
점멸
버티고
끊어야죠.
없죠.
있지만
그래서 잡아야죠.
어.
잘 잡았습니다.
끊었죠.
애니비아 벽 치나요?
네, 텔포.
벽 두 개죠?
어, 헤카림.
벽 두 개죠? 벽 두 개죠?
어, 벽 끼었어요.
와, 벽메타.
벽 한 번 더 있죠?
네.
자,
트런들 벽.
야, 추가벽, 추가벽.
그래도 신드라가 헷갈림 잘 끊었고요. 자, 정우리 선수 마나가 마나가
애니비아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고요. 애니비아 그냥 싸우면,
예. 애니비아 위에서 로켓
트리스타나 점프.
예, 애니비아 싸우면 되죠?
점프. 자, 이제 이즈리 왔어요. 이즈리 왔어요.
이즈리얼.
이즈리 왔어요.
어, 규가 궁이.
어우, 어우,
아, 이즈리얼 데미지가.
자, 신드라.
와.
어,
자, 이렐리아.
이렐리아 오면은,
애니비아 그런데 알 있어요. 알 빠르게 깰 수 있을까요?
자, 근데 트리스타나가 있기 때문에 알깰 수 있죠. 아, 근데 이렐리아가 이렐리아가
예. 알깨다가,
점프.
어?
아,
와! 와, 약간의 차이였습니다.
와, 굉장히 아슬아슬했죠.
어, 결과적으로 H 한지는 좀 굉장히 이득을 많이 봤어요.
네.
사실 결벽증 좀 무리했죠.
내구도가 얼마 남지 않았고, 여기서 파괴됐지요. 일사 깼습니다.
아, 애니비아.
와, 애니비아 데미지 이제 구까지.
어, 와!
와,
와,
야, 에, 연계
결벽증팀.
정말 날카롭죠.
플레이가 일품이었네요.
와, 이 벽과 이 스킬 연계가 완벽하네요.
예.
그리고 마법 방어력 아이템이나 다른 체력 아이템을 가지 않은 신드라에게 저런 애니비아의 데미지는 정말 치명적이죠.
깔끔하게 잡아내면서 이 스택 쌓고 있는 결벽증이에요.
사실 이게 싸우는 각을 만들어야 되는데 계속 벽도 막혔어요.
아, 애니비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아, 일 써줘야 되죠.
다시 한번 북겹이 나가고요.
이주공, 와, 최성화 선수 감각적인 플레이.
어우! 야, 기가 막히네요. 야, 이거는 뭐, 아니, 이 위치.
어, 거의 타겟팅 수준인데요? 어, 이거
어, 애니비아 poking, 와, 숨도 못 쉬게 하는데요.
어우!
그렇죠.
네.
애니비아 아직까지 스킬 남아있고요. 아무무 죽을 것
슬픈 비라의 저주.
애니비아 알
같죠. 아무무.
알알알.
아, 트런들 벽.
스타가 방생이 됐고요. 트런들이 진이엘도 살아나고 있고요.
아, 살렸어요.
그리고 미니언 잡으면 트런들 체력도 오르고요.
네.
아, 애니비아 굉장히 무섭죠.
도망가기 바쁩니다. 이 한 발 한 발 꽂히는 거 보세요.
와, 엄청납니다 데미지.
이 스킬 날립니다.
애니비아, 애니비아, 오!
와.
야, 바두공.
기가 막히게 잡아내는 모습 나오죠.
어? 어,
자,
자, 그래도 이혜정
이해정.
여기서 일 사 이 피.
선수가 오, 계속 일방적으로 밀리지 않고 에이치한지 팀도 받아치고 있거든요.
야!
와,
이거 애니비아 궁극기를 설치해놨기 때문에
어우!
벽에,
이렐리아가 들어오면 퇴로가 없고요. 그리고 애니비아가 기본적으로 체력 스탯이 정말 낮은 챔피언인데 그 대신에 기본적인 스킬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와, 벽메타.
와, 역시 벽!
벽을 두 개로 설치하니 도망갈 루트가
아,
그것도 제가
없네요.
그렇죠.
보면서 신기하네요 진짜.
벽상 메타.
트런들 벽과 애니비아 벽.
예. 지금 뭐 구천 골드가량 차이가 좀 벌어졌습니다.
예, 이게 양 딜러 간의 그런 좀 데미지 차이가 굉장히 심한데 애니비아는 상대 탱커인 아무무도 정말 쉽게 잡는 반면에 신드라는 상대 서포터인 트런들도 힘들게
나무모.
어,
잡았고요.
자, 인공 들어갔는데 조금,
이거 들어가면
아이고, 궁 들어.
애니비아, 네, 아,
아, 이지랄이 잘 빠졌고요.
와, 지금 바로가 되는데요.
아,
위에서 데미지 어떡합니까?
중요한 건 헤카림이 없는 한타거든요.
네.
위에 헤카림 놀고 있어요.
헤카림 저 기지개를 펴고, 네, 아이고,
타이밍 보고 있는 거죠.
아, 아, 궁출로.
자, 어, 쌍벽 메타. 벽으로 막아줍니다.
와.
지금은 H한J들 팀이 한번 들어갈 때 신드라, 트리스타나 다 따라 먼저 잡고 딜러 라인 결벽증 팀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구도 나오는 것이죠.
그렇죠.
경기를 보면서 결벽증 팀이 정말 강력하다고 생각되는 모습을. 와.
와, 또 이번에 벽이에요.
와, 정말 완벽.
일벽, 이벽, 쌍벽! 쌍벽 메타.
아, 간신히 살아나갔습니다.
와.
아, 더블벽 메타.
어떤 챔피언 조합도 소화를 해내네요, 결벽증 팀.
그렇죠. 오늘 들어와서 지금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데미지가 상당하거든요. 아, 애니비아. 여기서
어, 신드라 위험하죠?
어이, 죽게.
버티나요?
와, 정말.
아, 벽에!
어, 벽에 막혔어요!
야, 점프를 막았습니다.
점프 타이밍에 벽!
벽으로 막았습니다. 벽을 넘지 못했어요.
아, 판정.
아, 엄청나네요.
아, 무서운 결벽.
예, 팔 킬
아,
아, 이래서
이 데스 십이 어시스트.
이름이 결벽이죠.
결벽인가요? 이 뭔가?
얼음벽과.
아, 그래서 결벽인가요?
와, 이게 결벽.
와,
역시 결벽 중에 결벽 메타.
<laughs>
결벽증.
와, 결, 결벽 메타.
그 중심에는 애니비아가 있습니다. 아, 절대 넘지 못하는 철벽을 넘어 결벽.
아이카림도 top에서 억제기 밀고 있고요.
와, 그렇죠.
아, 결벽 그 자체.
진희의 선수 또 빠져나갔어요.
아, 오늘 결벽 중에 이 공격적인 이 메타 운영.
아, 벽위치!
와, 벽, 쌍벽이죠.
신희재 선수 애니비아.
이번에도요. 결벽이 기가 막히네요.
대천사까지 나왔거든요.
얼음 결정벽.
어, 스킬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빙결벽에 막혀 다시 한번 잡혔고요.
아, 진희재 선수 들어가면서 군대 피해주고요.
예, 들어가서 아무무 잡아냅니다.
아, 이거 지금 웨이브 몰고 가면 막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그렇죠. 그냥 넥서스까지 직진할 수 있죠. 아, 그리고 결벽증 팀이 계속 이전부터 보면 조합의 이해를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느껴지는 게 애니비아와 트런들의 그런 적 연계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애니비아 또 이인시턴.
와, 바로 들어갔죠. 예, 지금은 여기서 좀 나 좀 껴줘라는 이야기가 좀 흘러나올 정도로
그렇죠.
예, 이즈리얼이, 아,
팀 분위기가 매우 좋습니다.
이즈리얼 없이 끝나겠는데요.
이즈리얼, 예, 휴식 취하고 왔는데, 휴가 갔다 왔는데 팀원들이 정리합니다.
이즈리얼 없어요. 네, 이즈리얼 오기 전에 자, 와, 와서 싸워요. 그래도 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끝까지 에이스. 자, 괜히 왔죠.
떴거든요.
예.
잡아요. 어?
저 주변에 근데
와, 와.
애니비아, 아, 애니비아! 아, 여긴
다 뒤쪽에 나갔어요.
애니비아, 자벽, 자벽.
아니거든요. 어, 애니비아 그래도 잡았어요.
와,
야,
어, 어,
먹었어요, 근데.
내 안에 벽.
아무가 못 빠져나가요.
그래도
와, 이거는
와,
알겠어요.
엄청난 낚시였죠. 벽까지 치고요.
그렇죠.
신이
벽낚시.
애니비아 나왔습니다.
네.
Q 쓰고.
설계됐어요.